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이제는 농지대장이다. 사월에 전산 시스템 바뀜, 농지원부 잘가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자료인데 농림축산식품부 어, 농지원부 개편을 위해 농지원부 발급 업무가 일시 중단된다. 사월 칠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어, 농지원부 발급 업무 일시 중단되니까, 자, 농지원부가 필요한 경우에는 사월 육일까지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다. 자, 요런 보도자료인데, 자, 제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어, 밑에 쭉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농지원부 개편 전산 작업 어, 보도자료 내용인데, 어, 그 내용을 다 요약해서 보면, 자, 첫 번째, 민원 창구 및 무인 발급기. 자, 그걸 무인 발급기를 새올 행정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자, 구청 가서 떼는 거, 어, 지자체 가서 떼는 거, 그 무인 발급기하고 민원 창구에서 발급하는 그 농지원부 어, 발급이 사월 칠일 목요일부터 사월 십사일 목요일까지 중단이 된다. 자, 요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는 정부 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도 발급이 가능한데, 자, 요것은 좀 더 시간이 더 걸려서 어, 사월 칠일 목요일부터 오월 팔일 일요일까지 중단이 된다. 자, 그리고 농지 소유자는 어, 위 작업에 대해서 별도로 취할 조치는 없다. 자, 요게 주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주요 어, 내용인 이 번 농지원부 서식 변경을 보면, 자, 현행은 농지원부이고 변경이 농지대장인데, 자, 농지원부는 어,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일반 현황해서 그 농업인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이 농지경작 현황, 소유농지 현황, 임차농지 현황, 자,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농업인 중심으로 농지원부가 작성되었었는데 이제 변경이 농지대장이죠. 자, 농지대장의 주인공은 땅이죠, 땅. 자, 그래서 첫 번째 농지 일반 현황 해서 어, 소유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 땅이 어떤 땅이고 소유자가 누구다. 자, 그리고 이 번이 임대차 현황이다. 자, 그래서 어, 소유는 누가 하고 있는데 어, 임대차 현황은 어떻기 때문에 이게 자경일 수가 있고 임대해서 경작하고 있는 것일 수가 있겠지요. 요게 한눈에 드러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및 이용 실태 조사 현황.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새롭게 생긴 내용인데, 자, 이 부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및 이용 실태 조사 현황의 내용을 보면 어, 왼쪽에 첫 번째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에 관한 내용, 자, 두 번째 중간 부분이 농지 이용 실태 조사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제일 오른쪽 농지 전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어, 이런 내용이 있으면 어, 굉장히 어, 지금 어, 실제 경작을 하는지 자경을 하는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은 됩니다. 자, 그렇지만 자, 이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 이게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사실 뭐 까놓고 이야기해서 지금 무용지물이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우선 첫 번째로 농지 취득할 때 자, 경자 유전해야 되니까 자, 농사 짓겠다고 무조건 이야기를 해야지 농취증 발급이 되죠. 자, 그래서 어, 농지를 구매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농지은행에 위탁해 버리면 자, 나는 농사를 안 지은 거죠. 자, 농취증 발급받을 때는 농사 짓겠다고 어, 야부리 까고 자, 실제로는 농사 안 짓고 농지은행에 위탁하는데 그렇지만 노타치죠. 노타치. 지금 현실입니다. 현실. 노타치. 언터처블이죠. 언터처블. 어, 아무도 건들 수가 없다. 꼭 마피아 영화 같지 않습니까? 자, 농사 짓겠다고 어, 거짓말 해가지고 농지 구매를 하고 농지은행 위탁하면 아무도 건들 수가 없는 무적의 어, 농지가 되는 그 현실이죠, 지금. 자, 이런 상황에서 어, 요렇게 그 뭐 이용 실태 조사 현황 이런 것 만들어봤자 이번에 어, 농지 이용 실태 조사에서 자, 농지은행 위탁 이렇게 있으면 뭐 아무도 안 건든다는 이야기니까 그런 점에서 맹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농지원부 주요 제도 개선 내용 및 어, 입법 추진 현황 어, 요 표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자, 농업인에서 필지 중심으로 어, 정리하는 것이니까 어, 그 내용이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천 제곱미터 이상 그 농지를 대상으로 했는데 이제는 모든 농지를 대상으로 한다. 자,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죠. 모든 농지. 자, 어, 주말 농장까지 모든 농지 다 대상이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어, 관할 행정청이 농업인 주소지에서 농지 소재지로 바뀌죠. 자, 모든 것이 어, 농지, 필지 중심으로 다 바뀌는 겁니다. 자, 요 시행이 사월 십오일부터 시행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오 번 보겠습니다.
어, 사 번은 어, 공부 명칭 당연히 농지원부에서 농지대장으로 바뀌고, 관리 방식은 이게 좀 중요한데 어, 직권주의에서 보완한다고 하죠. 이 보완 내용이 중요합니다. 자, 임대차 계약을 하면, 농지 임대차 계약을 하면 신고를 해라. 자, 농막 등 설치하면 신고를 해라. 어, 그래서 어, 그 농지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책임의식을 좀 부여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자, 요런 사 번, 오 번 사항은 어, 팔월 십팔일부터 시행된다. 음. 그리고 육 번은 그 타기관 디비 연계해서 부동산 등기 자료 등 하고 지금 연계해서 관리한다는 것인데 어, 이미 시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스템, 어, 개편도 가능한 일이겠지요. 자, 그리고 칠 번 별지서식 개정. 자, 이것은 위에 설명했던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내용, 자, 이런 것들이 칠 번 별지서식에 다 반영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그 칠 번 또 사월 십오일부터 어, 시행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번 농지대장, 앞으로, 어, 관리하게 될 그 농지대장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 모든 농지가 다 들어간다. 주말 농장까지. 자, 그리고 이 번 전산으로 처리된다. 전산으로 처리되니까, 어, 자료를 한 방에 뽑을 수가 있죠. 자, 자경 농지 전체 면적 뭐 한 방에 뽑을 수 있을 거고, A 소유 농지 면적, 어, A, 어, A가 자경하는 농지 면적, 그리고 B가 경작하는 농지 면적, 자, 이런 것들을 전산으로 처리해서 한 방에 데이터 뽑아낼 수 있겠지요. 자, 그래서 삼 번 농지 관련 효율적 데이터 확보가 가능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어, 사 번 어, 데이터 입력이 잘못되면 이 모든, 어, 전산화된 농지 대장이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다. 자, 기초 데이터가, 어, 조사가 잘못되면 이 모든 것들이 무용지물이다. 이런 이야기인데, 자, 예를 들어서 A가 소유한 농지를 B가 야매로 임차하고 있다 라고 하면, 자, 농지 대장에는 A가 자경하고 있다, 이렇게 신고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버리면, 자, 이런 사항을 단속하지 못한다면, 어, 농지 대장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경자유전 현실만 왜곡시킬 수 있다. 왜곡된 데이터를, 어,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오히려 최악이 될 수도 있다. 자, 그래서 기초 데이터 관리를 잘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농지대장 뭐 바뀌는 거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결정타 한 방이 필요한 그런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결정타라고 하는 것은 자, 짧고 단순하고 어, 그리고 정확하게 어, 쉽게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법 내용, 자, 그 내용을 말씀드리는 건데, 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 자경 아닌 모든 농지는 농지은행에서 관리를 하자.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작농이 실경작자 신고를 하면 농지은행 통해서 이 소작농은 농업권을 영구 보장시켜 주자. 그래야지, 자, 어, 소작농이 어, 사실은 저 농지는 제가 어, 농사 짓고 있고 어, 땅 주인이 자경하는 농지가 아닙니다. 이렇게 신고를 하면, 자, 농업권, 경작권 영구 보장해줘야지 그런 그 신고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 삼 번, 이 년 자경 의무. 자, 미충족시에는 양도세 백 퍼센트 물리고, 그리고 거짓 자경으로 취한 이득은 백 배 징수한다. 이렇게 하면, 자, 경자유전, 어, 자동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경자유전이 다 완벽하게 구현될 것이고, 이렇게 강력하고, 어, 확실한 그 결정타 한 방이 있어야지만 그 농지대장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할 것이다. 자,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